캠핑, 이제는 단순한 숙박이 아니라 제대로 된 취미 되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캠핑의 품격을 한 단계 높여줄 네이처하이크의 프리미엄 텐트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람만 넣으면 설치되는 풍선 텐트부터 유르트 스타일 텐트까지, 글램핑 감성 가득한 외형은 물론 방수방풍환기까지 철저히 챙긴 기능성도 완벽해요. 2인 커플 캠핑부터 4인 가족 캠핑까지 다양한 사이즈와 구조로 준비되어 있어서 여러분의 캠핑 스타일에 맞게 골라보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 텐트 하나로 캠핑 퀄리티가 달라지는 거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볼게요. 한번 Naturehike Air 17.2 풍선 텐트. 이 제품은 진짜 말 그대로 텐트를 넘어 하나의 집 같은 텐트예요. Naturehike Air 17.2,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인플레이션 텐트, 즉 펌프 하나만 있으면 공기 주입으로 자동 설치되는 팽창형 텐트입니다. 설치 시간은 단 5분, 기둥이나 폴대 조립할 필요 없이 그냥 바람만 넣으면 텐트 형태가 완성되기 때문에 정말 간편해요. 이 모델의 가장 큰 매력은 뭐니 뭐니 해도 1룸 2롤 구조예요. 앞쪽은 거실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고 뒤쪽은 프라이빗한 방 형태로 4인 가족이 나눠 생활할 수 있는 진짜 하우스 구조입니다. 실내에 짐을 넣고도 남는 넓이 덕분에 장기간 캠핑이나 글램핑 시에도 불편함이 없고 무엇보다 굴뚝 구멍이 있어 난로나 화로 설치도 가능해 겨울철 캠핑에도 최적이에요. 외부 재질은 두껍고 방수 잘 되는 고강도 원단으로 제작돼서 비바람 부는 날에도 안정감 있고 공기 주입 프레임이지만 쉽게 꺼지거나 무너지지 않게 설계돼 있어요. 바닥도 넓고 높이도 충분해서 실내에서 서서 움직일 수 있을 만큼 여유로운 공간이 확보돼 있고 양쪽에 통풍창과 메쉬망도 잘 갖춰져 있어서 환기도 잘 됩니다. 글램핑 좋아하는 분들이나 아이들과 함께 넓은 공간에서 캠핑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이에요. Naturehike Air 17.2, 이건 텐트가 아니라 야외에 세우는 고급 작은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급스러운 감성, 편리함, 넓은 공간, 세 박자 다 갖춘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두 번 Naturehike Air 12.0 경량 풍선 텐트. 이 제품은 앞서 본 17.2보다 더 간편하고 경량화된 팽창형 텐트예요. Naturehike Air 12.5, 이름 그대로 공기만 넣으면 구조가 잡히는 인플레이션 텐트, 즉 풍선 텐트입니다. 무게가 가볍고 설치가 간단해서 텐트 초보자도 펌프만 있으면 단 3분 안에 설치 끝! 폴대를 조립하거나 텐션을 조절할 필요도 없고 바닥 고정만 하면 안정감 있게 세워집니다. 공기를 넣는 구조지만 전체적인 외형은 매우 단단하게 유지되고 작지만 실내 공간이 꽤 넉넉해요. 2명에서 4명까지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소형 가족이나 커플 캠핑, 그리고 간단한 글램핑에 딱 맞는 크기입니다. 전체 원단은 방수 코팅 처리된 고밀도 폴리에스터 소재로 비가 와도 안쪽으로 물이 스며들지 않고 내부는 환기 구조가 잘 설계돼 있어서 공기 흐름도 탁월해요. 문과 창이 메쉬 타입이라 벌레 차단, 통풍, 프라이버시 보호까지 동시에 가능하죠. 특히 더운 여름철이나 해변 캠핑 시 답답하지 않고 시원하게 사용하기에 정말 좋고 3계절 텐트로 설계되어 봄, 여름, 가을 캠핑에 최적입니다. 그리고 이 텐트의 가장 큰 장점은 수납과 이동이 정말 편하다는 점이에요. 접으면 부피가 작아지고 가방에 넣어서 차량, 자전거, 백팩으로도 쉽게 이동 가능하고요. 무게 부담도 덜해서 누구나 손쉽게 다룰 수 있어요. Naturehike Air 12.0 글램핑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간편하고 가볍게 캠핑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가성비, 디자인, 실용성 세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은 미니멀 캠핑족 추천템입니다. 세 번 Naturehike Air 캐빈 텐트. 이 제품은 텐트라기보단 정말 작은 캐빈 하우스 느낌이에요. Naturehike Air 캐빈 텐트. 이름 그대로 내부가 벽 구조처럼 똑바로 세워지는 팽창형 텐트예요. 공기만 주입하면 텐트가 자동으로 올라오는데 일반 도명 텐트와는 다르게 사각 구조라서 실내가 훨씬 넓고 깔끔하게 정리돼요. 방처럼 네모난 벽과 천장이 생기니까 짐 놓기도 좋고 매트나 침대 배치도 딱 맞게 떨어져요. Two room 구조, 즉 두 개의 공간이 나뉘어 있어서 가족끼리, 친구끼리 프라이버시를 유지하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이런 구조는 일반 텐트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구성이라 장박이나 장거리 캠핑에도 아주 편리해요. 소재는 고밀도 방수 원단으로 비가 와도 끄떡없고 자외선 차단 기능도 들어있어서 한여름에도 걱정 없어요. 알루미늄 합금 마감재로 프레임 부분을 보강해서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구조를 유지해주고요. 거센 바람에도 흔들림 없이 안정감 있어요. 무엇보다 이 텐트는 안에 들어가면 천장이 높아서 서서 움직일 수 있는 실내 공간이 확보돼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답답한 느낌 없이 실내를 거실처럼 사용할 수 있고 벽이 있어서 옷 갈아입거나 아이들과 생활하기에도 정말 좋아요. 입구는 넓게 열리고 환기창이 사방에 있어서 공기 흐름도 훌륭해요. 낮엔 햇빛 잘 들어오고 밤엔 메쉬창 덕분에 모기 걱정 없이 시원하게 잘 수 있어요. Naturehike Air 캐빈 텐트. 캠핑을 조금 더 집처럼 편안하게 즐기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팽창식이지만 구조적 안정감과 실내 공간 활용성은 진짜 하이엔드급이에요. 4번 Naturehike 210T MG 육각 유르트 텐트. 이 제품은 캠핑하면서 감성과 실용성 둘 다 잡고 싶은 분들께 정말 딱이에요. Naturehike 210T MG 육각 텐트. 일단 외형이 굉장히 독특하고 예뻐요. 몽골 전통 가옥인 유르트 스타일로 설계된 텐트라서 어디에서 설치하든 캠핑장 분위기를 확 살려줘요. 디자인이 육각형이라 내부 공간이 생각보다 넓고요. 천장이 높아서 안에서 서서 움직일 수 있는 구조예요. 답답한 느낌 없이 실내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어서 가족 단위 캠핑이나 감성 차박에도 너무 좋아요. 무게는 약 5.5kg으로 34인용 사이즈임에도 생각보다 가볍고 방풍, 방수, 통기성 모두 신경 써서 만든 원단이라 바람이 심한 날이나 비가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해요. 내부는 단순하면서도 넉넉한 원룸 구조고요. 천장 중앙 고리에 랜턴을 걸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밤에 조명 설치할 때도 매우 실용적이에요. 창과 출입문 부분에는 메쉬 처리가 되어 있어서 여름에는 통풍이 잘 되면서도 벌레 걱정 없이 쾌적하게 쓸 수 있고 문은 롤업 방식이라 열고 닫기 편하고요. 시야가 확 트여서 개방감도 좋아요. 설치 방법도 복잡하지 않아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높은 공간감을 원하면서도 조금은 특별한 텐트를 찾는 분들께 이 유르트 텐트는 디자인적으로도 실용적으로도 만족도 높은 제품이에요. 단순히 잠만 자는 공간이 아니라 머무는 시간 자체를 즐길 수 있는 아늑한 쉘터형 텐트, 그게 바로 Naturehike 육각형 유르트 텐트입니다. 다섯 번 Naturehike Village 17 자동 캠핑 텐트. 이 제품은 진짜 캠핑 마니아분들을 위한 하이엔드 텐트예요. Naturehike Village 17. 일단 디자인부터 압도적이고 구조는 더 놀랍습니다. 2룸, 2현관 구조, 즉 방이 2개, 입구도 2개나 있어서 가족끼리, 친구끼리 공간을 완전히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각 룸 사이에는 중앙 거실 공간이 있어 짐 보관이나 공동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 현관 공간은 전실처럼 쓸 수 있어서 요리하거나 장비 정리할 때 정말 유용해요. 전체 구조는 자동 폴대 구조, 설치 시간이 짧고 세섭이 간단해요. 폴대를 연결만 하면 텐트가 알아서 올라오고 텐션도 균형 있게 잡혀서 혼자서도 무리 없이 설치할 수 있어요. 소재는 고밀도 방수 원단이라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고 UV 차단 기능, 즉 자외선 차단도 탁월해서 여름철 햇볕 아래에서도 쾌적하게 사용 가능해요. 통풍창과 메쉬 도어도 잘 설계되어 있어서 실내 공기 순환이 탁월하고 모기나 벌레 유입 걱정도 줄었어요. 무더운 날엔 시원하고 쌀쌀한 날엔 바람 막아주는 사계절용 구조예요. 무엇보다 내부가 정말 넓고 천장이 높아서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거나 장시간 캠핑할 때도 불편함이 전혀 없어요. 짐을 넉넉히 넣어도 답답하지 않게 사용할 수 있고 전체적으로 작은 캠핑 하우스라고 해도 될 정도의 공간감이에요. Naturehike Village 17. 이 제품은 단순한 캠핑을 넘어서 진짜 머무르는 캠핑을 즐기고 싶은 분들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Naturehike 텐트들, 진짜 갖고 싶다는 말이 절로 나오지 않나요? 자동 팽창식 구조 덕분에 설치는 편하고 디자인은 감성 터지고 성능은 믿을 수 있을 만큼 탄탄해요. 날씨 변화에도 끄떡없고 내부 공간도 넓어서 가족끼리든 친구끼리든 쾌적한 캠핑이 가능하죠. 이젠 감성만 챙기던 캠핑은 그만! 진짜 실용성과 스타일 모두 만족하고 싶다면 오늘 영상 속 제품들 강력 추천드려요. 아래 링크에서 할인 혜택까지 확인하셔서 캠핑 시즌 전에 꼭 준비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